안녕하세요. 8월 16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한 주간을 시작하는 또 귀한 첫날이고요. 오늘은 이사야서 마지막 장인 66장 1절부터 14절의 말씀을 가지고 참된 예배를 드리는 자 반드시 하나님께서 지키신다라는 주제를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서 66장은 전체 1장부터 65장까지의 결론을 우리에게 보여주면서 하나님께서 이제 이루어 나가실 새로운 이스라엘 백성 남은 자들을 통하여 이루어 나가실 하나님의 나라가 어떤 예배와 어떤 영광으로 나아가는가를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 이사야서 66장 1절부터 14절까지는 지금 예루살렘에 돌아온 회복 공동체, 그 예루살렘에 포로에서 돌아왔던 공동체가 두 개의 단체로 나눠집니다. 심령이 가난하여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자와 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악을 행하는 자, 이렇게 갈라지는데, 하나님께서는 이 갈라지는 것이 믿음이 없어 그런 것이 아니고 하나님을 몰라서 그런 것이 아니라 그들이 하나님을 무시하는 혼합주의 잘못된 신앙에 물들어 있기 때문에 그렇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참된 하나님의 통치가 이 예루살렘 그리고 우리에게 임할 것을 지금 소망하면서 우리에게 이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 1절부터 14절의 내용을 보면서 당시 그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성전의 만능주의, 예전에도 그런 일이 있었죠. 제사만 잘 지내면 된다. 뭐 우리가 율법만 형식적으로 잘 지켜도 된다. 특별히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솔로몬 성전에 대한 어떤 동경이라 그럴까요? 그것이 자기들의 전성기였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많은 어떤 자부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성전에 하나님이 계시기에 우리는 아무 문제가 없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죠. 그러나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지고 그리고 그들이 포로로 잡혀간 다음에 돌아온 다음에 지은 성전은 예루살렘 제2성전이라고 부르기도 하고 스룹바벨 성전이라고 부르기도 하는데, 그 성전은 솔로몬의 성전보다 훨씬 더 초라한 성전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또다시 율법학자들이 잘못된 신앙으로 이 성전에서 예배만 잘 드리면 우리는 아무 문제가 없다, 그러면서 이 성전 만능주의라 그래야 되나요? 뭐 예배 만능주의라 그래야 되나요? 그렇게 종교적인 형식으로 나아가는데 힘을 쓰게 된 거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가증하다, 그 모습이 이 하늘이 나의 보좌고 땅이 나의 발판인데 너희가 이 성전을 하나 지어놓고 그것이 하나님의 집이라고 말하는 것이 얼마나 우습냐. 그러면서 하나님이 그들을 책망하시고 내가 중요하게 여기는 것은 너희들 마음속이 가난하고 심령이 통회하여 내 말을 두려워하고 순종하는 자를 나는 중요시 여긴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지금 바른 예배를 드리라고, 삶의 거룩한 예배를 드리라고 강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이 말씀이 당시의 이스라엘 백성들뿐 아니라 우리에게도 굉장히 은혜가 되고 교훈이 되는 말씀이죠. 성전이라는 것, 지금은 뭐 성전이라는 단어 쓰면 안 되죠. 예배당이라고 있어야 되는데, 예배당은 이름 그대로 예배를 드리는 장소이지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닙니다. 성전이 아름답고 화려하기 때문에, 예배당이 멋지고 아름답기 때문에 나의 믿음도 좋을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착각이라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그 성전이 화려함보다, 예배당이 아름다움보다 우리의 믿음이 아름답고 우리의 삶이 아름다울 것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지금 그렇게 형식적인 신앙생활을 하면서 마치 자기들이 진짜 믿음대로 사는 것처럼 말하는 사람들, 어떻게 보면 종교적인 열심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죠. 본인들은 정말 그렇게 자기들이 진짜 신앙을 가지고 있다고 착각할 수도 있는 그런 사람들인데, 오늘 주님께서는 그런 사람들을 통해서 상처받고 시험 드는 사람들에게 다시 한번 위로를 받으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7절 8절에 이런 어려움을 당할 때 정말 하나님의 거룩한 삶을 살다가 어려움을 당하는 것을 해산하는 진통이라고 말하면서 너희가 하나님의 생명, 하나님의 귀한 뜻을 이루기 위해서 단번에 되는 것이 없이 그런 진통을 겪을 수밖에 없다. 그러나 내가 너희를 위하여 그 진통 없이 정말 하나님의 아들을, 하나님의 그 열매를 순산할 수 있도록 해주시겠다. 이렇게 하나님을 섬기고 정말 진정한 삶의 예배를 드리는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이런 축복을 내려 주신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어머니가 자식을 위로함 같이 내가 너희를 위로할 것이다. 이렇게 13절에 말씀하시면서 우리가 참된 삶의 예배, 거룩한 예배를 드리라고 강조하고 계십니다. 오늘 여러분, 이것이 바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인 거죠. 내가 정말 너희를 기뻐할 수 있도록 이 땅에서 정말 하나님의 뜻을 가지고 살아라. 우리가 내일도 이 말씀을 전하겠지만 앞으로 다가올 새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면서 여기가 소망이 아닌 진정한 하나님 나라를 기다리며 살아라.
내가 어머니와 아버지처럼 너희를 위로하고 너희가 또 있는 곳에서 그렇게 사는 곳에서 위로를 받을 것이다. 마치 해산하는 엄마가 고통 없이 아이를 낳는 것처럼 내가 너희에게 힘을 주고 그렇게 위로를 할 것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서 주님의 뜻대로 사는 것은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그것이 해산하는 것처럼 어려워도 나중에 돌아보면 그것이 어려운 것이 아니라 순산할 수 있는 그 기쁨과 은혜를 내가 너희에게 준다라고 말씀하는 것처럼 우리의 인생을 인정하시는 주님을 만날 수 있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다시 한번 정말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자, 하나님의 예배를 세우는 자, 하나님의 삶을 세우는 자, 주의 놀라운 축복을 받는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그 주님의 위로, 주님의 기쁨, 주님의 열매를 맺는 귀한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하나님의 삶으로 회복되는 것을 감사하며 그 감사를 거룩한 삶, 주님의 향한 거룩한 열매로 나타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말씀, 이사야서의 그 마지막 외침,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내가 너희를 어머니처럼 위로하니 너희가 나의 말에 순종하라고 말씀하시는 이 말씀을 기억하여 이 땅에서 주의 뜻을 이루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시간 다 같이 한번 이 말씀 기억하면서 주님, 내가 주의 위로를 받을 만큼 주의 뜻을 이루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거룩한 삶 속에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여 내가 서 있는 그곳이 거룩한 성 예루살렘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함께 묵상하며 나아갑니다.